저기가 선유도예요. 김일수님, 네, 오랜만이네요. 네, 여기 선유도의 지금 풍경입니다. 물이 빠져 있어요. 아, 그림 좋죠. 그래서 지금 제가 저기 끝에 여기 장자도인데요. 하다보니님 안녕. 예. 자, 여기 지금 여기서요. 지금 제가 선유도고 여기는 장자도예요. 오케이. 이채희님, 장자도, 이게 선유도, 새만금에서 다리로, 이제 다리가 섬인데 연결돼 있어요. 고군산 열도, 선유도, 선유 8경 중에 제1경이라고 하는 망주봉, 여기, 이렇게 이제 서해바다인데, 아, 무법자님, 네, 안녕하세요. 아, 돌콩님, 정창호님. 예, 지금 여기서 이제 군산 왔는데, 그냥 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멋지죠? 장자도, 여기는 장자도예요. 그래서 이렇게 물이 빠졌어요. 저기가 선유도. 지금 이렇게 선유도와 장자도도 다리로 연결되어 있고요. 되게 잔잔한 호수 같죠. 그렇지. 여기 이 고군산 열도는요, 서해바다에서 남해바다 느낌이 나는, 저기 화면에 보이는 분은 저랑 아무 관계 없는 분이에요. <laughs> 이게 장자도. 신지연님, 안녕하세요. 여기 저 앞에 보이는 게 선유도고, 여기는 장자도예요. 장자도 이렇게 생겼고, 섬이 재밌게 생겼죠. 이 고군산 열도 새만금에서 다 연결돼 있는데, 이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남해바다 느낌이 나요. 여기서 갈매기 소리 들리고 남해바다 느낌 납니다. 군산 시내에서 차로 한 3, 40분 오면 이렇게 되는데, 남해바다 느낌이 나요. 근데 큰 호수 같지 않습니까? 이렇게. 지금 이제, 그렇지. 이게 해가 너무 좋아서 아주 좋아요. 지금 제가 갈 곳은요, 저 끝에 장자도에 제가 맛집 그 커밍수님이란 분이 옛날에 소개해서 작년에 교육 왔는데, 이 맨 끝에 여기 포장마차, 여기 포장마차가 있거든요. 저 끝에 저기까지 갈 거예요. 저기 포장마차가 있는데 저기까지 가서 저기서 저기 음식이 맛있어가지고 지금 여기서 저까지 걸어갈 겁니다. 자, 누가 방송 시청을 하셨을까? 저 그림 이쁘죠? 저거 망주봉이라고 해요. 망주봉. 선유 팔경 중에 제1경. 신지연님이 방송 시청했어? <laughs> 그러니까 좀 이따가. 예, 해가 좋아서 그쵸? 이쁘죠? 서해바다 새만금에 고군산 열도, 여기는 선유도, 여기는 장자도. 다 연결돼 있어요. 그래서 새만금이 비응도인데, 비응도, 항구 이름 비응항. 아, 윤토마. 오케이. 윤토마 오랜만입니다. 추석 잘 보냈어요? 자, 이제 저기 맛집, 아까 말씀드린 저 맨 끝에 포장마차가 있는데 오늘 영업하는지 모르겠어요. 여기 맛집. 여기까지 갈 거예요, 걸어서. 그래서 서해바다에서 남해바다 느낌을 낼 수 있는 곳, 고군산 열도입니다. 이렇게 큰 호수 같지 않습니까? 자, 뭐 먹은지 오케이. 이동하면서 갈게요. 오케이. 뭐 먹을 건지는 막 이런 데도 찹쌀 호떡이 있고 막 그래. 찹쌀 호떡. 여기 보세요. 찹쌀 호떡 이런 거 있고. 이렇게 있고, 저기 주차장이 있고, 카페 마실. 찹쌀 호떡들이 이게 많이 있네요. 그죠? 원조 수제 찹쌀. 이렇게 해서 이제 봐요.
노란 마스크 잘 어울려요? 윤토마? 자, 여기 이걸 지나서, 여기 장자도에 오실 때는 저기 주차장에다 차를 두고 와야 돼요. 여기 길이 안 좋아서, 이게 보세요. 여기도 바다인데, 이쪽으로도 바다고, 이렇게 특이하게 생겼죠. 사면 거미줄처럼 사방팔방으로 이렇게 생겼어요. 이건 장자도예요. 장자도. 그렇죠? 장자도. 잔잔한 호수 좋죠? 저기가 선착장이라고. 그러니까 서해 바다인데 남해 바다 느낌이 나는. 그러니까 이게 이뻐요. 선유도, 장자도 이쪽 오면 서해바다 군산에서 새만금에서 3, 40분 거리에 있으니까 굳이 남해 안 가더라도 남해바다 필이 딱 나는. 섬이 이쪽 저쪽. 자, 아까 그 음식 먹으러 갈게요. 오늘도 할지 모르겠다. 사람들 없어서 걷고 싶은데, 어우. 날은 그래도 지금 춥네요, 그래도. 아니, 더워요. 햇볕이 강해서 댓글은 잘 안 보이고. 물빛이, 아우야, 물빛이 이쁜 거는 본래 물빛은 하늘 자연에 좋아지. 저기가 선유도예요. 짚라인도 있고, 저기 짚라인도 있고, 저기 선유도. 그죠? 선유도 쭉 한번 보세요. 사박으로 이렇게. 자, 여기는, 오, 이런 카페도 있네? 와우. 이지민님, 오, 야, 여기 좋다. 여기 이런 카페가 있어요. 와, 이게 좋아 보이네. 이렇게. 그죠? 좋아 보이죠?
네, 이지민님, 네. 이런 거 해놨네. <laughs> 아, 시원하긴 하겠다. 오, 이 그림 좋다. 이 뒷모습이라. 아, 좋죠. 그죠? 아유, 그러니까. 애인과 저런 거, 이런 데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쁘다, 그죠? 진짜 이쁘다. 저기서 둘이 무슨 얘기들 하고 있어. <laughs> 오진영님? 아, 완도에? 아, 이거 파라솔이 뭐 조금 좋은 말로 특이하고 약간 조금 이상하지 않아? <laughs> 파라솔이? 아우, 그림 진짜 좋다. 아, 이런 모습이 나 왜 이렇게 멋있는지 몰라. 그러니까 혼자가 아쉬워. 이게 봐, 이거 얼마나 좋아요. 뒷모습이라 초상권에 관계 없겠지? 오! 자, 이거 좋네. 장자도 이런 게 있어요. 이렇게. 베트남. <laughs> 자, 밥 먹으러 가야 돼. 큰일 났네. 아, 이런 곳이 있었어요. 눈 아픈 설치류. 이것도 대장도. 아, 여기는 또 대장도네. 장자도가 아니고 대장도입니다, 여기는. 이게. 어우, 잘 안 보여. 햇살 때문에. 베트남? 왜 이렇게 안 눌러지지? 여기 대장도래, 장자도가. 아, 장? 차 없는 거리, 차량 통행 금지. 예, 차량이 여기서부터, 아, 여기서부터 없구나. 이거는 대장도라고 하네. 이렇게. 장자도에 붙어있는 조그만 섬. 대장도. 아하. 여기 포토존이라고 있어요. 보세요. 대장도. 아, 저 섬이 대장도인가 보구나, 여기. 저런 거는 숙박업소. 물때깔 좋죠? 자, 저쪽 선유도. 여기는 장자도고요. 아, 물때깔 죽인다, 진짜.
낮에 회 안 먹고요. 저기가 다리예요. 선유도하고 장자도 이어지는 다리. 와, 진짜. 여기가 선유도고 여기가 장자도고. 이거 보세요. 사방이. 자, 조용하고. 여기는 대장도. 근데 저번에 왔을 때도 이거는 뭔가 진짜 싹 마음에 안 들어요, 이거는. 콩청님 안녕. 마음에 안 들어요. 이게 뭐야, 이게. 이게 작품이라고 해놓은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다시 한번. 선유도. 저기가 선유도 해수욕장이고요. 이쪽이 연결된 장자도 다리고. 와, 물색깔 죽이죠. 저기 식당을 가야 돼. 저기 식당. 여기가 선유도 여기 제일 맛집 식당이라 하는 곳이 여기. 식당이래. 포장마차. 너무 땡겨서 저 안 보인다. 가서 뭘 먹을까 지금 그게 고민. 아우, 안 땡기지네. 빠마리 안녕. 오케이. 선유도. 이게 다, 어우, 물 색깔이랑 좋죠? 선유도. 와. 와, 진짜. 그렇지. 호수 같아. 그러니까, 좋은 지적. 서해 바다에서 남해 바다 느낌이 날 수 있는 곳. 고군산열도, 새만금. 그러니까, 윤토마님, 그러니까 가만 놔두지. 뭐 이런 걸 해가지고, 진짜. 이거 보세요. 사방으로. 진짜. 하늘이 물때까지 너무 좋아. 저쪽은 이제 서해고. 짠짠짠짠짠짠. 선유도, 장자도, 대장도. 저기 음식 먹으러. 저기 이제 포장마차인데, 선유도, 남궁덕화 선생님, 들꽃덕화님, 네.
어디 그러거나 따질 때
물이 지금 빠져 있는 거예요. 자, 여기다 걸고, 선유도 찍기, 걸고 찍기. 이런 거 걸고 찍는 거야, 이렇게. 걸고 찍기, 찰칵. 아, 콩청님, 이묘지님. 이런 경우에 걸고 찍는 거예요. 걸고 찍기, 이렇게. 이렇게 걸고, 소나무 걸고. 자, 아, 장자도는 새만금이에요. 여기 대장도. 장자도에 붙어있는 섬. 저는 저 끝에 장자도 아는 사람만 안다는 저 맛집, 포장마차인데 저기 가서 뭐 먹을 거거든요. 와, 다 다리로, 이게 대장도구나. 헐. <laughs> 김세, 세종, 아니, 잠자도가 아니고, 장자도, 장자도, 잠자도가 아니고. 야, 대박. 오랜만이에요, 세종 선생님. 저기 뭐야, 콩청님. 이게 저 군산이라 서울에서 2시간 반? 그쯤이면 되지 않을까? 요 좌우로, 이 역광으로 이렇게 떨어지지, 바다가. 이렇게 길. 차 못 들어가시는데 들어온 차가 있네. 장자 할매바위, 어디야, 장자 할매바위. 뭐, 하여튼, 뭐 그런 게 있다고 치고. 잠자도가 아니고 장자도, 아마 장자, 노자 장자 할 때 장자가 여기서 태어났나 봐. 저도 세종 선생님에 <laughs> 맞춰서 댓글하면 장자가 태어난 거 아닐까? 아니면 장남들만 태어나는 곳인가? 아유, 나도 이상. <laughs> 여기. 자, 죄송해요. 좋은 그림 보여드릴게요. 어? 아유, 이게. 어라? 왜 이렇게 안 눌러지지? 열받았나? 후면 카메라. 오케이. 자, 앞에 보이는 곳이 선유도입니다. 그 양평동에 있는 선유도 말고, 서울에 있는 선유도 말고, 여기는 이제 고군산 열도에 있는 선유도. 2시간 반쯤 걸려요.
뭔 말이지? 영어로 하셨으니까 여기서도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자, 지금 밥 먹으러 가야 되는데 저 식당 오는 날이 너무 때깔이 좋아서 좋죠. 여기 이렇게 역광이라 잘 안 보이는데 사방이 어우 여기 이런 거 그림 좋다. 그렇죠. 햇살 그림 좋죠. 환상. 옆 지금 40, 60도쯤에서 45, 50도 정도에서 빛 받는 모습이에요. 헐. <laughs> 아유, 나 진짜 세종 선생님, 아이 왜 그래요? 군데군데 산이 좀 있어? 군산이야. <laughs> 진짜 미치겠다. 아, 오랜만이에요, 세종 선생님. 군데군데 산이 있어요? 그래서 군산이야? 아, 진짜. 왜 산을 이렇게 뭐라 해야 돼요? 살아있는 걸 구워 먹는 데들이 많더라고요. 그러지 그랬어요, 군산. 오랜만이에요. 그리워요, 그 세종 선생님 아재. <laughs> 광채가 엿 같아서 엿광? <laughs> 야, 진짜 너무하시네. 너무하셔. 자, 이제 정면으로 안 되겠다. 힘들어서. 아유, 더워. 아우, 더워. 자, 저기 포장마차가 보여요. 포장마차가 보입니다. 광채가 엿 같아서. 아, 이 세종 선생님 왜 그러세요? 제가 지금 이상하게 부른다. 세종이라고 안 하고 종자 받침을 이상하게 불러요. <laughs> 뭔지 아시겠죠? <laughs> 자, 거의 다 왔어. 피싱샵도 있네. 장자호가. 자, 드디어 드디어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아까 거기서 드디어 왔습니다. 여기 저쪽이 이제 장자도, 잠자도 아니고 장자도 <laughs> 뭐 선유도 연결되는 다리고, 여기가 이제 마지막 포장마차예요. 여기 짠짠짠짠 하고 계시네. 아이템 볼지 모르겠는데. 자, 주인분이 좋아하실지 몰라서 셀카로 다시 돌리고. 오케이. 자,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아니, 1년 전보다 더
예.
마르신 것 같은데?
아,
여기서 옛날에 김혜수님, 예, 예.
알아요. 빨리 가셔. 빨리 저기 가셔.
아, 그래요? 그때보다 더 마르시고 이뻐지셨는데? 이렇게 립 서비스를 하는 이유는, 그래야 빈대떡이라도 잘 나올까 해서. 자, 여기서 한번 보여드리고, 여기 보세요. 이게 포장마차인데, 이제, 이게 포장마차인데, 여기 끝에 방파제가 있고요. 보세요. 여기 포장마차. 이렇게, 어우, 잘 안 보여. 이렇게. 포장마차. 이게 포장마차예요. 그리고, 이제 보세요. 여기서 밥을 저도 먹어야 돼서, 저기서 이렇게 역광이죠? 여기서 다 풍광 좋아요. 이렇게. 자, 선유도 보이고, 여기서 이렇게 낚시하시는 분도 계시고, 좋죠? 와우, 훌륭하다, 진짜. 바람도 조용하고, 물 색깔 이쁘죠? 세종 선생님, 저는 세종 선생님 좋아해요. 아시죠? 요 마지막으로 요거 보여드리고 저도 밥을 먹고 이제 교육을 들어가야 되겠어요. 선유도 망주봉, 선유 8경이라고 중에 제1경. 여기는 장자도의 옆에 붙어있는 대장도. 아, 자, 여기서 서해 바람 느끼시면서 마무리 할게요. 아유, 들으러 가몽. 여기서 일정 때문에 방송 여기서 마칩니다. 그림 좋죠? 여기는 서해바다, 배 들어온다. 서해바다, 고군산열도, 새만금에서 연결되어 있는 장자도, 선유도, 장자도. 서울개미 장자도라니까. 장자도, 선유도 옆에. 끝내야 돼. 지금 밥 먹고 다음 일정이 있어서. 오케이. 여기서 마무리 할게요. 마무리 연휴 잘 보내시고. 바이.